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공식 앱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자, 근데 다음 편이 먼저 나와 있는데 다음 편은 만태 할아버지 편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오늘은 세운지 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운지가 처음 시작한 곳은 어디인가요? 신비아파트, 동물원 원장의 집, 별빛초등학교, 공원. 정답은 동물의 원장의 집이었죠. 하리두리가 동물병원으로 데려간 동물은 강아지, 앵무새, 토끼, 고양이. 정답은 고양이죠. 자, 하리두리가 방문한 동물병원의 이름은 한우리 동물병원, 참사랑 동물병원, 한마음 동물병원, 참 좋은 동물병원. 정답은 한마음 동물병원이죠. 반려동물들을 치울 때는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보살펴야겠죠? 네, 당연하죠. 하리 엄마가 수사 중 확인한 CCTV에는 곰이 찍혀 있었다. S. 자, 세운지는 몸에 무엇을 감고 있었나요? 인형, 지푸라기, 밧줄, 쇠사슬. 정답은 쇠사슬이죠. 세운지와 만나면 일어나는 일이 아닌 것은? 영혼을 빼앗긴 것처럼 메마름, 온몸에 쇠사슬 자국이 있음, 악몽을 꾸게 됨, 반려동물들을 데려감. 정답은 악몽을 꾸게 만들지는 않죠. 악몽을 꾸게 하는 건 옛날에 나왔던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개고. 하리 엄마가 신고를 받고 세운지를 만난 곳은 편의점, 별빛초등학교, 공원, 병원. 정답은 편의점이죠. 세운지는 잡아간 동물들에게 무엇을 했나요? 공격했다, 먹이를 주며 돌보고 있었다, 다른 주인이 찾아줬다, 동물병원으로 데려갔다. 정답은 먹이를 주며 돌보고 있었죠. 전철들은 세운지를 공격하지 않고 사로잡았다? 아니다. 너무 무서워서 마치 총 같은 것도 쐈죠?
흉폭해진 새운지를 유인하기 위해 엄마가 사용한 것은? 음악, 손전등, 간식, 곰인형. 정답은 곰인형이죠. 동물병원 수의사는 어떤 동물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도와주나요? 강아지, 고양이, 아지곰, 원숭이. 정답은 아지곰이죠. 곰을 유인하는 엄마를 구하기 위해 하리와 간님이가 부른 이는? 신비, 후배 경찰, 아빠, 금비. 정답은 신비이죠. 자, 새운지에게 맞서기 위해 하리가 소환한 지시는? 번질 시건질, 추파카브라, 자감, 팔자찌. 정답은 번개 추파카브라이죠. 자, 수의사는 새운지를 어떤 이름으로 불렀나요? 다정이, 다빈이, 다옹이, 다롱이. 정답은 다롱이죠. 다롱이와 아롱이는 어떤 관계였나요? 친척, 친구, 부모, 자식, 형제. 정답은 부모, 자식이었죠. 새운지는 행복동물원 원장의 집을 왜 슬쩍했나요? 아롱이를 데려가라고, 복수하기 위해, 오복이를 탈출시키려고, 오복이를 잡아먹으려고. 정답은 아롱이를 데려가기 위해서였죠. 자, 수의사는 다롱이에게 뭐라고 말했나요? 이제 마을에서 떠나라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자신과 함께 가자고, 반려동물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정답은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고 했죠? 순창한 다롱이는 이제 아프지 않겠죠? 당연하죠. 하리두리가 구해준 아지고양이의 새 주인은 누구인가요? 현우, 간님, 두리, 수의사. 정답은 수의사였죠? 근데 이건 사실 좀 눈치를 채고 있었어요, 제가. 자, 이번엔 20문제를 다 맞췄네요. 자, 한번 일상일지를 한번 볼까요? 어버이날이라서 하리가 카네이션을 선물해 주셨네요. 자, 여러분들도 카네이션 부모님께 선물해 주셨나요? 자, 리오는 벽화 그리기 봉사 중이고, 저도 어저께 좀 봉사활동하러 갔다 왔는데.
자, 놀이공원 같고 여기 리온이가 신비아파트 보고 있는 장면들도 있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은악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